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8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나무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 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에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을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여러분, 그 압살롬의 죽음이 나오게 됩니다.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어떤 사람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보아왔나요? 먼저는요, 다윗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 그러니까 다말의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자신을 배반하기 전까지 사실은 다윗은 압살롬을 참 아끼면서 좋아했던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또 사무엘하 14장을 보면 압살롬은 또 어떤 사람이었느냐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은 외모가 굉장히 출중했던 사람이 압살롬이잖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흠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거의 뭐 외모적으로는 완벽한 사람이다. 그리고 1년에 한 번 머리를 잘랐는데 그 머리를 자르는 양이 200세겔, 약 2kg 정도, 어마어마한 양의 머리를 잘라낸 거죠. 그러니까 고대 문헌을 좀 보면 이 머리카락은 남자의 힘과 어떤 용기를 상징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압살롬이 머리카락을 날리면서 말을 타고 막 멋지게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 와, 진짜 저 사람이 왕이 되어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이 출중한 외모, 완벽했던 모습을 갖추고 있었던, 그래서 그 압살롬이 한번 사람들을 데리고 지나가거나 말을 타고 달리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다 이렇게 반할 정도의 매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압살롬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참 기가 막히잖아요. 자기가 그렇게 이렇게 자랑할 만한 그 머리털 때문에 죽음을 당하는 그 압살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기세가 어디가 더 많이 올라갔냐면 다윗이 더 지금 쪽이 더 우세하게 지금 싸움이 전개되고 있는, 오히려 압살롬이 더 많은 군대를 데리고 와서 다윗을 치고 있는데 다윗의 군대가 오히려 더 승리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또 우리가 후새가 이야기했던 대로 다윗이 데리고 있었던 군대와 장관들은 싸움의 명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지금 압살롬이 불리해진 상황인 거죠. 많은 군대, 한 2만 명 정도 군대를 데리고 오면 너끈히 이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전세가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다가 오히려 자기가 지금 쫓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자기가 지금 막다른 골목에서 다윗의 군대들과 마주치게 된, 그리고 지금 도망을 막 치고 있는 긴급한 상황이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죠. 그럼 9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9절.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압살롬이 도망을 치다가 지금 어떤 상황이 되냐면 그 머리카락이 상수리 나무가지에 걸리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머리가 걸렸는데 머리가 걸려서 아무리 몸부림을 치고 손으로 떼어내려고 해도 이 좀 거기서 떨어져 내리지 않는, 타고 가고 있었던 노새는 다리 사이로 빠져나가고 자기의 몸은 상수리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여러분, 이거 얼마나 황당한 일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일입니까? 상대방이 지금 나를 죽이려고 있는데 다윗의 부하들이 보면 얼마나 수치스럽고 황당한 꼼짝없이 뭐 하나 손 써보지도 못한 채 그대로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 압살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요, 너무 허무하게 압살롬이 죽고 맙니다. 상수리 나무에 매달린 채 그 사실을 알았던 요압이 압살롬을 찾아와 그의 심장을 찔러 죽이는 그런 죽음을 이 압살롬이 맞이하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냐면, 이런 모습이 참 우리의 인생사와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본 적 여러분 있으세요? 내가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 맞아 본 적, 너무나 마음이 속이 쓰리고 우라통이 터지는 그런 일이잖아요. 내가 믿을 만한 사람에게, 또 내가 믿고 있었던 어떤 돈, 내가 믿고 있었던 어떤 관계, 그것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이 정도의 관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한 번에 와르르르 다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우리의 인생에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코로나 여러분 19가 마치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코로나 전만 해도 우리 사회는 큰 문제 없이 뭐 직장, 사업장, 뭐 크게 문제 없이 떳떳거리며 살았고, 또 세상도 그렇습니다. 지식이 발달하면서 점점점 고도화되어지고 하는 그런 세상에 살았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니까 온 세계가 다 올스톱되는 그런 경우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바이러스가 세상을 다 마비시키고 사람들이 얼마나 부족하고 무지한지를 깨닫게 되어지는. 아직도 우리가 마스크를 벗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이 공포와 또 불안함을 완전히 벗어내지는 못한 그런 상황. 그러니까 잘 나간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뜻하지 않은 그런 것에 우리가 변수를 만나고 뒤통수를 맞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그렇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은가? 이 정도면 바르게 살고 있지 않은가? 그렇게 보면서 다른 사람을 꼭 나무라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거죠. 내 눈에 티는 잘 보지 못하면, 다른 사람의 티는 잘 보이는데 내 눈에 있는 등보는 보지 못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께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내가 정말 자랑하는 것, 내가 정말 믿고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은 뭔가요? 압살롬은 자신의 외모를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이 자기의 자랑이었던 거죠. 신약에 보면 이와 같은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냐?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빌립보서 말씀을 우리가 수요 예배 시간에 보고 있는데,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과 6절 말씀을 좀 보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니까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어떻게 살았느냐? 나는 그 어느 것도 세상에서 그 어느 것보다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도 빠지지 않은 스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이 바울이었거든요. 베냐민 지파에 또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 바리새인으로 또 흠이 없을 정도로 의를 지키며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근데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그의 인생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고 자기가 중요하게 여기던 것이 바뀌게 되어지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조금 전에 아까 전에 읽었던 그 고백과는 다르게 바울이 어떻게 되었느냐, 그 말씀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읽어드릴게요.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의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예수를 만나고 자기의 자랑이 예수로 바뀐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자기의 자랑할 것은 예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했던 바울이죠. 압살롬은 자기의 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드러냈지만 결국 그것으로 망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자랑이 바뀐 그런 사람인 거죠. 여러분, 우리의 자랑, 여러분, 우리가 뭐 자랑할 만한 것들이 많이 없습니다. 또 그것으로 우리가 믿을 것도 못 되고, 우리의 자랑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여야 된다. 또 그분 앞에서 우리는 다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나의 무지함과 어리석음 또한 그분 앞에서 날마다 깨지고 그분께로부터 지혜와 능력을 얻어야 된다. 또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조차도 그분으로부터 얻고 그분께 감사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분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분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고 오늘 그분과 함께 살아가시되 그분이 나의 자랑이고 또 그분이 나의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수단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자랑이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게 해주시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고 의지하고 그분이 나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